저는 김진호이고요. 제 이름은. 그리고 민중신학 연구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교회, 작은 교회에서 한 십 년 정도 사역을 했고요. 지금은 그 교회의 신자로 그 교회 사람들과 이렇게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학자로서 제가 주로 하는 일은 글 쓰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작가이기도 해요. 제가 쓴 책이 뭐 십여 권 정도 되고, 또 필자로 참여했었던 책까지 치면 뭐 한 백 권 정도 될 만큼 많고요. 그래서 내가 제일 많은 시간을 차지하는 것은 글 쓰는 일이고요. 어, 그, 어, 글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불편하게 하는 것이 제 목적입니다. <laughs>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한국 사회에서 벌어진 폭력적 사건이었고요. 그 사건으로 인해서 사망한 사람들이 아직 정확하게 수가 밝혀지진 않았지만, 뭐 공식적으로 밝혀진 희생자 수는 제주 인구의 십분의 일 정도가 사망한 사건인데, 그 사건에 개신교도 굉장히 밀접히 가해자로 관여되어 있었고요. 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남한 사회의 정부가 굉장히 폭력적인 정부였고, 그리고 개신교는 또 그 폭력적 정-, 폭력적 정부를 어, 비판 없이 지지하는 역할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한국 사회의 폭력의 역사, 혐오주의와 폭력의 역사를 뿌리를 찾아서 간다고 할 때 제주 사삼 사건은 굉장히 중요한 역사였다. 특히 기독교가 깊이 개입되어 있다는 점에서 우리가 성찰적으로 돌아볼 수 있는 계기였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사삼 희생자들의 대부분은 공산주의자는 아니었어요. 네, 공산주의자로 다 모두 지목을 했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이제 마치 세균처럼 본 거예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을 세균, 세균처럼 보고 그들을 제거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처럼 이제 그랬던 거예요. 그 마치 이제 우리가 요새 그 영화에서 좀비 영화 많이 보잖아요. 좀비 영화 보면 좀비들을 학살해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들게 하잖아요. 좀비는 누군가를 자꾸 감염시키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공산주의도 누군가를 감염시킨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고, 어, 그런 생각 때문에 이제 공산주의자인지 아닌지와 관계없이 그냥 그 우리와 다른다고 생각되면 어, 어떤 법적 절차도 없이 학살을 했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일종의 한국 사회의 뿌리가 되는, 음, 근대 한국 사회의 뿌리가 되는 사건으로서 혐오주의의 에, 탄생의 지점인 것 같아요. 혐오는 우리 사회를, 혐오가 우리 사회를 만들어 갔을 때 우리 사회는 얼마나 건강하지 못한 사회가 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사삼에서 읽혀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사삼 사건을 주목하면서 어, 어떤 혐오와 뿌리의 역사를 찾아서 가는 여행의 한 지점으로 삼아서 연구를 한 겁니다. 결론이라, 이제 결론이 뭐 이렇게, 에, 무슨 정답이 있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찰하지 않는, 우리가 종교, 우리의 신앙을 성찰하지 않고 우리가 어떤 감정을 배설하듯이 내뿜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한 경고라 그럴까요? 이제 어떤 자성적 경고 같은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주에서 개신교도들이 저지른 역할이 되게 나빴단 말이에요. 부정적이, 폭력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주도민들이 유난히 기독교에 대한 경계심이 많아요. 그래서 유일하게 기독교 교회가 별로 없는 지역입니다, 한국에서. 그리고 가령 가톨릭 교회와 비교해서 신자 수가 적은 곳은 제주밖에 없어요. 제주인들이 교회를 안 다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제주 사삼 사건에서 개신교의 역할과 관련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주에서 희생당한 사람들을 그 애도하고 할 때 그 자리에 누가 나오냐면 제주의 무속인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속인들이 유일하게 그 고통을 증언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죽은 사람들의 소리를 대언하고 그랬던 것이죠. 목사들이 하지 않고 개신교 신자들이 하지 않는 곳에 무속인들이 했던 거예요. 나는 이제 그래서 무속인들로부터도 우리가 배워야 된다. 어떤 사람들의 소리, 죽은 이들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것, 그것은 기독교 신앙에서 굉장히 치명적인 실패 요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죽은 아벨의 소리를 하나님이 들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죽은 자 혹은 입이 봉쇄당해서 말할 수 없게 된 자, 이런 사람들의 소리를 듣는 자가 돼야 되는데, 오히려 우리는 듣지 않았고 제주에서는 무속인들이 그 소리를 듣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글에서는 그들로부터 배워야 될 것도 있다라는 것을 또 얘기하고 싶었어요.